네, 안녕하세요. 소피입니다. 자, 여러분들 다들 개학은 잘 하셨나요? <laughs> 다들 개학 후유증은 없길 바라면서 오늘 또 빌드배틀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바로 가볼까요? 슝. 자, 그럼 3월 2일자 빌드배틀 파라마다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판타지, 잠깐, 이거 판타지 각이다. 판타지로 만들어보고 싶었던 게 있어서 오케이, 판타지를 주제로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clears throat> 판타지로 만들어 보고 싶었던 게 뭐냐면, 아니야, 일단 이거 높이부터 좀 잡아보도록 할게요. 최고 높이. 이거 최고 높이 약간 길다랗게 만들어 볼 거라서 바로바로 뭐야? 가오나시라는, 여러분들 가오나시 아세요? 가오나시? 가오나시를 한번 만들어 볼까 합니다. 이게 가오나시가 이제 모르시는 분들이 있을 텐데, 센과 치히로라는 애니메이션이 있어요. 센과 치히로의 행방불명이라는 애니메이션이 있는데, 거기에 나오는 뭐랄까 유령 일종 중에 하나예요. 근데 되게 나름 매력 있는 좀 캐릭터거든요. 어렸을 때는 보면 되게 무서웠는데 지금 보면은 되게 매력 있는 캐릭터라 한번 가오나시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혹시 진짜 제가 센과 치히로를 애니메이션을 얼마나 좋아했냐면요, 제가 한 10번은 돌려봤을 거예요. 진짜 그 정도로 진짜로 되게 좋아했던 애니메이션 중에 하나인데, 혹시나 안 보신 분들이 있다면 센과 치히로의 행방불명 한 번쯤 보시고 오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 <clears throat> 일단은 한번 가오나시를 <laughs> 빌드배틀에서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진짜 이게 전 세계적으로 유명한 애니메이션이라 정말 관심이 없는 사람들 말고는 대부분 알 거예요. 과연 외국인들이 가오나시를 알아볼지. 또 빌드배틀에서 가오나시를 만들어보는 <laughs> 또 처음이네. 또 처음이야. 자, 일단은 되게 표정에서 좀 잘 만들어야 되거든요. 표정이 진짜 어려운 캐릭터 중에 하나라. 자, 일단은 이렇게 해주도록 하고, 솔직히 저는 가오나시가 눈이 정확히 뭔지 모르겠어요. <laughs> 눈이 너무 헷갈려. 나는 <laughs> 눈이 어떤 게 눈인지 모르겠더라고요, 저는. <laughs> 일단은 가오나시 이제 특유의 또 얼굴에 문양이 있죠. 요런 문양이.
자, 이렇게 일단 얼굴 이렇게 완성해 주도록 하고요. 오케이, 좋아, 좋아. 오케이, 일단 얼굴은 성공적입니다. 얼굴은 성공적이고, 이제 검은 망토를 씌워줘야 되는데, 검은 망토 씌울 시간에 아마 다 쏟아붓지 않을까 싶네요. 자, 이렇게 쭉쭉쭉 내려주도록 합시다. <clears throat> 가오나시도 어떻게 보면은 판타지거든요. 자, 이렇게 쭉쭉쭉 내려주도록 하고요. 여기를 검정색으로 다 채워주도록 합시다. 아, 맞다. World Edit 있었지. 또 요럴 때도 쓰라고 또 World Edit이 있죠. 근데 생각보다 좀 일찍 끝날 것 같은데? 일찍 끝날 것 같은 건 기분 탓? 뭐 추가적으로 만들어줄 게 있나? 자, 일단은 뭐 계속해서 만들어주도록 합시다. 아, 가오나시 하면 또 뭘 만들어줘야 되지? 아, 이거 좀 고민이 되는데? 일단 인터넷 자료를 좀 살펴봐야겠는데요? 자, 여기도 쌓아주도록 합시다. <clears throat> 자, 뭘 추가해줘야 되지? 일단 좀만 더 입체적으로 약간 만들어주도록 할까요? 좀만 더 입체적으로 만들어주도록 하고요. 자, 요렇게, 요런 식으로다가 또 다 채워주도록 합시다. 뿅. 아, 애들이 가오나시를 보고 어떤 생각을 할지 제가 한번 인터넷 보고 <clears throat> 찾아보도록 할게요. 가오나시는 뭘 만들어야지 좋을까? 약간 또 입이 따로 있거든요. 아, 여기서 좀 호러물을 만들어야 되나, 아니면은 이대로 동심을 지켜야 되나, <laughs> 이대로 좀 동심을 지켜야 되나 좀 고민이 되는데, 가오나시 입을 만들까요? 가오나시 입이 있어요, 여러분들. 뭐 아시는 분들 있으려나? 가오나시 입이 있는데, 가오나시 입 각? 입 만드는 각? <clears throat> 만드는 각 나오나요?
안되겠다. 입 만드는 각 나왔습니다. 입 만드는 각 나왔고요. <laughs> 입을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합시다. 여기 입이 달릴 것 같죠? 전혀 아닙니다. 예, 가오나시 입은 한 요쪽쯤에 있어요. 밑에쯤에. 그래서 가오나시는 되게 좀 신기하다고 해야 되나? 가오나시가 외로워서 유령이 된 그거 뭐 여튼 외로움에 좀 관련이 있더라고요. 가오나시가. 손도 만들어졌나요? 약간 가오나시 손도 되게 이제 금으로 유혹하는 장면이 있어요. 가오나시 중에. 아니 그 센과 치히로의 그거 장면 중에 그거를 한번 또 표현해 주도록 할까요? 진짜 웬만한 덕후들은 그 센과 치히로의 덕후들은 진짜 다 알만한 장면이거든요. 나름 그것도 명장면이라고 할 수 있는데 한번 금을 치히로한테 주려고 하는 것까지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laughs> 너무 점점 작품이 약간 망쳐가는 것 같은데? 기분 탓이겠죠? 기분 탓이겠지? 진짜 외국 애들도 만약에 이 센과 치히로를 봤다면 이 장면이 기억날 수밖에 없을 거예요. 저는 일단 가오나시 완성했고요. 이제 결과를 좀 보도록 할까요? <laughs> 여기 한 칸만 더 쌓아주도록 하자. 아, 여기는 안 되죠. 이 정도면 됐겠죠? 저는 일단 가오나시 완성했습니다. 여기는 편집으로 넘어가도록 할게요. 자, 저는 일단 가오나시 만들었고요. <laughs> 이제 결과를 보도록 합시다. 자, 과연 가오나시로 1등을 할 수 있을지. 이거 뭐지? 어디서 많이 봤던 것 같은데 이게 어디에 나왔던 캐릭터죠? 되게 낯이 익은데? 근데 약간 판타지 요소는 잘 모르겠는데 일단은 굿을 드리도록 할게요. 되게 잘 표현한 것 같아서. 자, 이거는 판타지가 아니라 그냥 요새죠? 요새가 뽑힌 줄 알았나 보네요. 자, 이거는 그냥 풋을 드리도록 할게요. 주제랑 너무 어긋나서 자, 이거는 풋을 드리도록 하고요.
자, 과연 얘들은 가오나시를 보고 알아볼 수 있을지 보도록 합시다. 이건 뭐야? 이게 판타지랑 관련이 있나요? 이게 뭐지? 자, 이거는 판타지랑 관련이 있는지는 잘 모르겠네요. 자, 이거는 오케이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뭘까? 자, 이거는 오케이. 자, 다음. 뭐야? 이것도 뭐야? 얘를 다 정신세계가 약간 진짜 판타지인가 본데? <laughs> 이거 뭔지 모르겠어. 자, 이것도 오케이를 드리도록 할게요. 뭔 또 이게 레전더리야? 이상한데 얘네들? 자, 제게 나왔습니다. 가오나시. <laughs> 가오나시 과연 어떤 점수를 받을 수 있을지. 아, 제발 1등하고 싶어요! <laughs> 아, 점수는 약간 푸블럭이 좀 많이 보이네요. 자, 다음. 와, 뭐야! <gasps> 오, 깜짝이야. 아, 근데 이거 나무 표현 되게 잘했다. 오, 이거를 손으로 이렇게 괜찮은데요? 아, 판타지적인 요소가 그렇게 많지는 않아도 괜찮네요. 자, 다음. 오, 주작! 오, 잘 만들었는데요? 되게 잘했네요. 이거는 에픽. 날개 표현이랑 되게 잘한 것 같아요. 피닉스. 애들 기준에서 피닉스겠죠, 피닉스. 아마 이게 1등 할 것 같기도 하고. 자, 다음. 이거는 마법을 부리는 것 같은데, 오, 잠깐만. 입자가 너무 많아서 렉이 걸린다. 자, 이거는 그냥 9 정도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딱히 이펙트 말고 보이는 게 없어서. 자, 그럼 good을 드리도록 하고요. 자, 오, 역시나 또 판타지 하면 용이 빠질 수 없죠. 오, 근데 되게 디테일하다. 이렇게 작게 표현할 수도 있구나. 괜찮지만, 괜찮네요. 괜찮네요. 3점 차로 2등. 너무 아쉽고. 3점 차로 2등. 콩의 날인가 보네요. 여튼. 쭈지. 너무 아쉽고. 자, 오늘 이렇게 빌드배틀 진행해 봤는데요. 오늘 좀 마지막에 3점 차를 너무나도 아쉽게 제가 1등을 놓치고 말았는데, 그래도 작품은 되게 귀엽게 잘 나온 것 같아서 저는 만족합니다. 여러분들 여튼 개학이라고 또 너무 힘 빠지지 마시고요. 또 좀만 참으면 또 여름방학이니까 다들 화이팅 하시길 바랍니다. 그럼 저는 다음에도 좀 더 좋은 건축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다음에 봐요. 뿅.